우와, 어머나, 어머나. 저기 나 매운 거 같은데, 내 거는. 아, 양이, 야, 양이 진짜 많다. 양이 엄청 많다, 엄청 많아. Thank you.
이거 많은데 약간
이거 많아. 숟가락은 우리가 갖고 오는 건가? 진짜. 와, 많다, 많아.
숟가락 따로 없다.
국자, 아, 따로 있다고? 없다고?
따로 없다고. 이거밖에 없다고.
아, 이런 거구나. 맛있겠다. 야채가 많네.
먹어, 빨리 먹어. 야채
자기는 뭐, 토마토?
어.
응, 가져. 이건 오뎅인가? 좀 걸쭉하네, 자기는.
토마토 원래 그렇게.
아, 토마토탕이라서. 내가 뭐가 많다. 어? 이게 더 아, 그래?
이게 비싼 게 이거든.
<laughs> 이게 비싼 거야? 이게 한 4,000원?
이거 21원, 이거는
21원이면 한 3,900원 정도. 자기는 얼만데, 그럼?
19원.
19원. 21원, 19면 2원 차이면은 한 400원, 300 얼마 차이밖에 안 나는데 뭐 비싸는. <laughs> 예, 많이 먹어. 아, 맛있겠다. 먹어봐야지. 국물 안 먹어보고. 살짝 매콤하다.
음.
자기 먹고 싶으면 먹어. 아, 살짝 매콤해. 난 41원이라고? 42원? 얼마?
21원.
아, 21원.
그럼 당연히 그거 합해서 다 44원인데.
아, 합해서 한 8,000원이니까 그거 하나 하고,
뭐, 중국가 다,
그러니까 좀 주겠지. 이게 뭐 한 4,000원, 내 거 4,000원, 당신 거, 내 거도 한 3,800원, 자기 거도 한 4,000원 안 되지. 하나에, 한 냄비에, 그지?
내 거는 3,000원, 3,500원.
3,500원, 내 거는 한 4,000원, 4,000원 안 되지, 내 거도.
싸고 맛있고. 아, 이거 진짜 맛있어. 먹어봐. 진짜 맛있다.
저거도 좀 맛있는 맞네.
이런, 아, 진짜 맛있어.
음.
이런 식이구나. 아, 양도 엄청 많네. 그 쌀국수 면보다는 약간 우리 소면 국수 할 때, 봐봐. 쌀국수 면이 아니야, 이게. 국수면. 맛있다. 면이 엄청 촉촉하다. 자기도 안 먹어볼래? 아, 이것도 맛있네.
아,
이것도 맛있어.
음.
나 이거 먹어봐. 국자로. 아니, 국자로 먹어봐. 국물.
내가 끄고.
아, 그렇게 해가지고. 이게 해장에 좋겠다, 해장에.
어.
면이 촉촉하다. 아,
이거는 좀 걸쭉하고, 이건 좀
어, 어, 아, 진짜 맛있다, 이거. 장난 아니네.
음.
한 냄비, 어, 맛있지, 그지?
맛있네.
이게 더 맛있다. 이렇게 양도 많고 맛있는데. <laughs> 4,000원도 안 해. 이건 약간 소고기 뭐 이런 것도 있네. 내장 같은 거? 오뎅 같은 것도 있고.